안녕하세요 여러분, 필입니다. 오늘은 제가 트위터에서 어, 구매해주신 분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 항상 구매해주시고 하시는 분이어서 덤 상자를 제가 따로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일단 덤, 덤 상자부터 가지고 올게요. 네, 이렇게 덤 랜박부터 가지고 왔어요. 제가 이거 종이에다가 떡메 모지에다 적어놓은 게 있었는데 어디 간지 모르겠어서 그냥 빠르게 일단 덤 랜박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덤만 해도 무조건 삼만 원치는 넘기 때문에 일단 그럼 덤 랜박 구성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상자가 두 개 들어가고요. 표시박스가 두 개 들어가고 준등이 보낼 때 쓰시라고 넣어드렸고 어, 큰 사이즈 오피피들을 좀 많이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포카 비접착, 접착 둘 다 더 넣어드릴게요, 나중에. 그리고 이 부채 열네 장이 덤으로 들어가는데 제 소장용에서 빼왔고 시리즈 부채여서 굉장히 예뻐요. 일단 대충 도안 보여드릴게요. 이거 출처 기재 안 하셔도 되는 부채여서 이거 거꾸로 보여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손잡이 없는 부채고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부채? 이게 두 장씩인가 이렇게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렇게 부채 들어갑니다. 높은 금액대 구매해주신 분들께는 항상 덤을 따로 더 많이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항상 저한테 어, 매달 한 번씩 구매해주셔서 십만 원 이상씩 구매해주셔서 덤을 넣어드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램프 영상에 언급했던 건데 팔만 원부터 이만 원씩 추가하면서 팔만 원 한 장, 십만 원 두 장, 십이만 원 세 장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드리는 건데 항상 구매해주셔서 멤버마다 멤버당 한 장씩 이렇게 넣어드렸어요. 단체도 한 장 들어가고요. 다 덤으로 들어가는 거고 이렇게 여덟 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N차 안되는 떡메, 지민 오빠, 정국 오빠, 태형 오빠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큐알코드가 어, 열다섯 장인가 정도 덤으로 들어가고요. 앨범 큐알코드예요. 그리고 N차 안되는 구원님 출처 포카 열 세트가 덤으로 들어갑니다. 포카랑 떡메는 N차가 불가능해서 소장 많이 해주시면 좋겠어요. 어머. 아, 이거는 이제 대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멤버당 두 장씩 들어가고요. 이렇게 뒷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덤랜박 영상이었고, 그러면 본 물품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미공개 덤은 따로 또 어, 한 이만 원어치 정도 더 넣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본 물품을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물품을 가지고 왔는데, 아, 얘 영상 찍을 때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빼기도 겁나는데 일단 물품 다 빼주고 올게요. 우선은 미니 배너가 두 개 들어갑니다. 지민 오빠 미니 배너랑 정국 오빠 미니 배너 둘 다 태서님 출처로 알고 있고, 어, 상자 멀어서 이렇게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 이거 어떻게 세워놔야 되지? 이 마지막에 넣도록 할게요. 그리고 배너 거치대랑 부채 손잡이는 배송하기 전에 넣도록 할게요. 이거는 반슬이고 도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반슬이고 이거는 반사도 잘 되고 한 번도 사용한 적 없어요. 네, 이렇게 빼주고 왔고, 어, 제가 처음에 소개를 안 해드린 것 같아서 이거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트위터에 방탄땡땡님께서 십만 원어치 제작랜박 구매해주셔서 이렇게 엄청 엄청 많이 핸들을 진짜 많이 해서 가지고 왔고, 덤 엄청 많이 앞에 보여드렸다시피 덤 엄청 많이 넣었고, 최대 중복 무조건 한 세트로만, 무조건 한 세트로만 들어가게 되는데 빨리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게 조금 얘가 멀어서 조금 채워지면은 무게가 나가면 여기 상자에 걸쳐서 찍을 거기 때문에 약간 지금 멀어도 이해를 해주세요. 지니님 출처, 그리고 얘도 지니님 출처, 얘는 크레데레님 출처, 잠깐만요. 여기 지민 오빠 한 장, 윤기 오빠 한 장, 태형 오빠 한 장, 그리고 지니님 출처, 이건 장당 천오백 원에 직판하시면 되시는 거고, 덤랜박 찍을 때는 원래 여기 손톱에 매니큐어가 없었는데 갑자기 생겨서 제가 나눠서 <clears throat> 찍기 때문에 이렇게 토고틀레님 출처랑 경량님 출처 부채 한 장씩 들어가고, 금강님 출처 부채 대량량도 받아놓은 거 <clears throat> 오고 있어서 그것도 오면은 바로 그냥 덤으로 넣어드릴게요. 이거는 호이님 출처 지퍼백 이렇게 열면 되시는 거 하나 들어가요. 얘는 사천 원에 직판하시면 되시고, 아 뭐지 이거? 그 수첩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 루아님 출처 이렇게 세 권이 들어가고요. 호이님 출처 큰 포토카드 한 장이랑 같이 들어갑니다. 뒷면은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수첩이 네 권 들어갑니다. 이제 포토카드랑 엽서는 많으셔서 최대한 다른 물품들도 많이 넣으려고 노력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단가가 세져서 얼마 안 들어간 것처럼 보이지만 정말 정말 많이 넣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 소장용에서 꺼내왔는데 한결님 출처, 이건 밀크님 출처. 이제 이 이것도 야, 양이 별로 없어서 이제 한 여덟 세트인가? 그렇게밖에 안 남았는 것 같아요. 제가 랜박 맡겨주시면 이제 직배받은 도안들도 굉장히 많아서 그래서 많은 다양한 도안 넣어드릴 수 있으니까 맡겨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비엔님 출처 엽서고 이렇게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 지금 좀 거치대가 멀리 있어서 팔을 잘 못 뻗어서 그래서 약간 넘기는 게 불안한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얘는 크레데레님 출처 다꾸 한 세트, 제 출처 엽서 한 세트. 이분 진짜 항상 새로운 물품 들어올 올 때쯤마다 무조건 십만 원 이상씩 구매를 해주셔서 덤도 많이 넣어드리고 최대한 예전에 안 넣은 도안으로 넣어드리려고 노력했어요. 제 출처 한 세트, 해봉님 출처, 비스페이스님 출처, 이것도 비스페이스님 출처고 비스페이스님 출처, 제 출처 한 세트 이렇게 들어갑니다. 영상 찍는 게 굉장히 어수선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그러면 떡메, 아, 스티커 팩 보여드릴게요. 이거 지니님 출처 한 세트씩 들어가고 크레데레님 출처 얘는 개당 이천 원에 판매하시면 되세요. 어, 이게 태양 오빠도 있는데 제가 지금 어디에 두는지 모르겠어서 나중에 한 세트 더 넣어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떡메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루아님 출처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얘는 반 세트씩 이렇게 들어갑니다. 조금 이따 넣을게요. 더 큰 떡메가 있어서. 얘는 크레데레님 출처 떡메가 한 권씩 들어가요. 이렇게. 그리고 밀크님 출처 체크리스트가 한 권씩 들어가고 얘는 건당 삼천 원에 판매하시면 됩니다. 제가 최대한 예전에 안 넣어드린 물품 기억해서 가지고 왔고, 그리고 이거는 크레데레님 출처 슬로건, 아 뭐래, 그 인생 네컷 멤버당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가고 얘는 여섯 장의 한 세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로아님 출처 이렇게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한 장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태서우님 출처고요. 굉장히 예뻐요. 진짜 예쁘고 이거 제 소장용에서 꺼내왔어요. 이렇게 여기 형 라인, 여기 막내 라인 이렇게 있고, 여기 태양 오빠랑 윤기 오빠, 이거 태양 오빠랑 정국 오빠 이렇게 해가지고 한 장씩 들어갑니다. 최대한 중복이 없게 최대 중복이 한 세트고 한 장씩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거는 크레데레님 출처고 이거 한 세트씩 들어가요. 그리고 이건 밀크님, 출, 밀크님 출처 티켓포토고 한 세트 들어갑니다. 다 제 소장용에서 가지고 왔고, 그 다음에 보여드릴 물품은 일단 포카를 보여드리기 전에 호이님 출처 한 세트, 얘는 거래가 한 번 더 가능하시고, 이거 호이님 출처, 얘는 루아님 출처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포토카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조금 더 가까이 가지고 왔고, 포토카드는 여기 있어서 이거 꺼내고 보여드릴게요. 우선 제 출처 포카가 들어가는데 여기 계속 제 출처예요. 저번에 넣어드렸는데 판매하셨다고 또 넣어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제 출처 포카들을 조금 많이 가지고 와봤어요.
밤에 찍어서 목이 많이 잠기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제 얘네 둘은 재고가 거의 없어서 엄청 예쁘죠, 얘네. 이렇게 제 출처 포카들이 어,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끝이 다 안 보여서 이렇게 가지고 올게요. 어, 은어설님 출처 포토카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은어설님 출처 포토카드들도 들어가고, 크레데레님 출처, 크레데레님, 정민님 공동 출처 포토카드 두 세트가 들어가고요. 여기서부터는 크레데레님 출처 포토카드들입니다. 공통 뒷면이고 이렇게 멤버당 한 세트씩 들어가요. 진짜 항상 새로운 물품들 들어올 때쯤에 구매해주셔서 정말 초기 대단하신 건지 정말 대박이에요. 이거는 친형님 출처 포토카드들이고 진짜 예뻐요. 얘는 올 때부터 석진 오빠가 없어서 이렇게 석진 오빠 제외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리브님 출처 포토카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근데 확실히 예전 포토카드들이랑 요즘 거랑은 두께가 진짜 확실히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세 멤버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음 홀로그램 포카들이 들어갔는데 아소밤님 출처 포토카드들이 이렇게 장당 들어가요. 일부러 소장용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고 홀로그램 포토카드 좋아하셔서 이렇게 넣어드렸어요. 진짜 예쁘죠? 진짜 예뻐요. 일단 포장은 일단 영상 멈추고 다시 하도록 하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이렇게 한 세트 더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세 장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아소밤님 출처 홀로그램 포토카드가 들어가고, 이거 미로히로님 출처 진짜 다 예쁜 홀로그램 포토카드들로 가지고 왔어요. 이거 제 출처, 젠님 출처, 얘는 테라님 출처, 얘는 진짜 예쁘거든요. 얘네 둘이 이렇게. 이건 비스페이스님 출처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얘네는 테테구리님 출처, 그리고 얘네 두 세트는 태사원님, 홍빈님 공동 출처, 여기 나머지는 태사원님 출처 포토카드들입니다. 진짜 엄청 많이 구매해주시니까 대부분은 어, 있으실 법한 포토카드들이어서 최대한 최근에 양도받았던 물품들로만 구성을 해서 가지고 왔어요. 여기 태사원님 출처 단면이고, 얘는 이렇게 포토카드들이 들어갑니다. 포토카드가 이게 끝이 아니고 여기 더 들어가는데 어, 이만큼이 더 들어가거든요. 잠시만요. 원래 구성했을 땐 자리가 안 모자랐었는데 여기 제가 좀 더 많은 물품들을 넣었나봐요. 이렇게 뒤에 더 있어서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가지고 왔고 여기 포토카드 빼주고 올게요. 이제 이쪽에 있는 포토카드들은 거의 재고들이 두 세트씩 정도밖에 없는 물품들이에요. 그래서 이 영상에 있는 옵챗 링크 타고 오신 분들께는 이 포카드를 넣어달라고 하시면 어떻게든 넣어볼게요. 일단 호이님 출처드리고요. 저번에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어, 사월님 출처라고 남겨주신 글이 있는데 어떤 분이 옵챗 들어오셔서 호이님 출처 포카 맞다 하시고 어떤 분들은 아니라고 하시고 해서, 그래서 혹시 확실히 아시는 분은 얘는 사월님 출처, 얘는 두 세트, 요거까지는 사월님 출처라고 의견이 같았는데 나머지 포카들은 다 의견이 다르셔서 이거는 사월 호이님 공동 출처. 영상 진짜 깔끔하게 찍고 싶었는데 아, 이건 토코딸레님 출처, 얘는 금강님 출처, 얘는 얘가 제일 많이 혼동이 있었는데 어떤 분은 금강님 출처라고 어떤 분은 지니님 출처, 어떤 분은 구원님 출처라 하시더라고요. 근데 얘는 전 지니님 출처로 기재를 받았어서 일단 지니님으로 출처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다시 호이님 출처, 아, 거치대가 새로 샀는 게 와도 자꾸 흔들려서 굉장히 예쁜 도안들이 많이 들어가고 제작 랜박 구매하시면 진짜 예쁜 많은 도안 엄청 넣어드릴 테니까 구매 원하시는 분 옵챗 링크 타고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포토카드들이 조금 더 들어가는데 어, 여기 해봉님 출처 포토카드들이 한 세트가 들어가고 멤버당 한 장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해봉님 출처 단면 포카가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그리고 유진님 출처 포토카드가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미니 포카들도 일곱 세트 정도 들어가는데 크레데레님 출처 포카들이 한 세트씩 들어가고 뒷면은 공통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태사원님 출처 포토카드, 댄님 출처 포토카드, 태태구리님 출처 보시면 도안이 달라요. 반 세트씩 해서 들어갑니다. 정말 제 소장용 열심히 털어봤고 다음은 핀버튼들 보여드릴게요. 제 출처 핀버튼이 백이 한 세트씩, 진짜 예쁘거든요. 도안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거 로아님 출처 판스 한 세트 들어가고요.
아, 아 마지막에 잠깐만요. 이 영상을 계속 너무 왔다 갔다 혼잡하게 찍어서 죄송합니다. 어, 태서원님 출처 포토카드, 미니 포토카드 한 세트가 더 들어가고요. 이게 지금 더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이 핀버튼 램프 이렇게 따로 가져왔고, 이거 푸시 상자도 그냥 여기 들어가는 상자 이거 빼고는 이 큰 두 개 합친 거 빼고는 그냥 다, 다시 아, 그냥 다 보내드릴게요. 아까 제 출처 핀버튼 팩까지는 소개를 해드렸고, 로아님 출처 손거울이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톡톡달래님 출처 대왕 핀버튼, 눈꽃하늘님 출처, 밀크님 출처 원형 핀버튼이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호이님 출처 하트 핀버튼 하나, 얼빡 핀버튼 한 개씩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핀버튼들이 들어가고, 끝이 아니고 어, 여기 폴라들이 들어가는데, 이거 태서원님께 구매한 랜박이 있었는데 출처를 몰라서 출처 아시는 분 있으시면 대세 남겨주세요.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얘는 태서원님 출처를 알고 있는데 얘네는 출처를 기재를 안 해주셔서, 그리고 이렇게 얘는 두 장이고 이렇게 한 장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어, 폴라가 들어가고, 진짜 영상이 항상 보니까 제, 저는 제 영상을 잘 안 보는데 영상이 너무 지저분해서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깔끔하게 찍고 싶은데 항상 지저분해서 그래서 영상을 계속 분할해서 찍다 보니까 기억이 안 나서 그러는데, 여기 반슬이 하나 들어갔는데 아마 앞에서 도안이 보여드렸을 것 같은데 반슬이 여기 들어가기 때문에 자리를 비워놨고, 그리고 떡메 분할도 들어갑니다. 진짜 소장용이고 얘는 소장용이어서 출처를 몰라요. 몇 장씩 분할했는지는 기억 안 나고 아마 한 다섯 장에서 열 장 정도 분할한 것 같아요. 어떤 거는 많고 어떤 건 적어서 진짜 소장용이고 얘네는 그냥 가격에 당연히 안 쳤고, 이런 식으로 소장용 원하시는 분들도 제작 랜박 맡겨주시면 원하시는 대로 다 해드릴 수 있으니까, 어, 얘는 여기 또 들어가네요. 이렇게 지금 너무 예쁘죠? 이렇게 들어갑니다. 떡메 분할이. 그래서 여기 떡메 한 권 반 정도 되는데 그냥 무조건 덤으로 넣었다 보시면 되시고, 이거 슬로건 반슬, 태용오빠 반슬, 이것도 최애가 태용오빠셔서 반슬 한 개 그냥 덤으로 넣어드렸고, 그냥 아예 가격 안 치죠. 그냥 사실 가격을 안 치고 항상 믿고 거래해주신 분이어서 그냥 가격 안 치고 무조건 소장용으로 막 넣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어, 완전 이득이시고, 이것도 넣어야 되는데 어, 이렇게 넣어드렸고, 여기 배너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부채 손잡이랑 배너 거치대는 무조건 아 그냥 그 지금 여기 넣을 데도 없고 해서 배송 갈 때 그냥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덤램박이랑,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영상이 진짜 매끄럽지 않아서 너무 죄송한데 너무 죄송하고, 여기 핀버튼 팩 단체랑 여기, 여기 밑에 보시면 포카들이랑 진짜 엄청 들어, 어머, 엄청 들어가고, 여기 엽서들도 진짜 많고 수첩이랑 뭐 떡메들도 엄청 많고, 여기 배너들도 있고 핀버튼들도 많고, 덤도 엄청 들어가고 제가 금강님 부채 대량형도 받을 예정이라서 그것도 받고 하면 그냥 우편으로 그냥 덤으로 넣어드리고, 어, 도안은 공개를 안 할 것 같은데 오백 장 포카 직배 받은 거 오백 장 각각 오십 장씩 넣어드릴 예정입니다. 그거는 디엠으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어, 십만 원치 영상이었고요. 제작 랜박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업체 들어오셔서 양식 작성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 안녕. 영상 진짜 매끄럽지 않아서 너무너무 죄송해요.